한나 아렌트는 나치의 폭정을 겪고 미국으로 망명한 정치철학자예요. 그녀는 인간의 조건에서 묻습니다. 인간답게 산다는 건 무엇인가? 그 답은 함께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에요. 인간은 타인과 관계 맺을 때 비로소 자신을 드러내죠. 아렌트는 인간의 활동을 노동, 작업, 행위로 나눴어요. 노동은 생존을 위한 반복, 작업은 인공물을 만드는 창조, 행위는 타인과 함께 새로운 세계를 여는 정치적 활동이에요. 그녀는 행위를 인간다움의 핵심으로 봤습니다. 혼자서는 불가능하고 함께할 때 세상의 새로운 시작을 만들죠. 하지만 현대사회는 경제와 소비 중심으로 변하며 공적 영역, 즉 정치적 대화의 공간이 사라졌다고 비판했어요. 이로 인해 인간은 생존에 매달리는 존재로 축소되고 자유와 다양성은 위협받는다고 했죠. 그래서 아렌트는 고대 그리스의 폴리스, 즉 시민이 함께 토론하고 결정하던 공간의 회복을 꿈꿨습니다. 인간은 모두 다르기에 서로 대화하고 설득하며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인간은 시작할 수 있는 존재, 즉 새로운 가능성을 가진 존재라고 강조했죠. 외워두면 좋은 문장들이에요. 죽기 위해 태어나는 게 아니라 시작하기 위해 태어난다. 행위는 인간 사이에서 수행되는 유일한 활동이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 말하고 행동하는 공간이야말로 인간이 의미를 얻는 곳이다. 인간의 조건은 인간을 다시 행동하는 존재로 불러내는 책이에요. 소비와 효율의 시대에 타인과 함께 말하고 행동하는 순간 우리는 진짜 인간이 됩니다.